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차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신제품 같은 경우는요, 마늘 좋아하시는 분들이 애정할 만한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 바로 바로 요 마늘 면볶이에서 농심에서 새로 나왔고, 어제 홈플러스 보니까 천 원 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나온 편의 제품인 것 같아요. 뭐 겉에 패키지 살짝 보면은 뭐 적혀 있습니다. 매콤한 라볶이 맛 해가지고 일반 라볶이보다 좀 매콤한 것 같아요. 안에 그림을 보면은 여기에 마늘 플레이크랑 마늘 건마늘 요거 뭐 했는 거랑 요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뜨거운 물 사 분 조리 제품이고, 안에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뜯어서 보면은 소스는 두 가지, 뭐 요게 양념장 소스일 것 같고, 요게 야 마늘 파우더 조리 마지막에 넣어 드세요 라고 적혀있고, 면 스타일은 약간 농심이라서 그런가? 살짝 건면 느낌이 나긴 하는데 건면이라고 적혀 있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안에 건더기 스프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늘 플레이크, 건마늘 플레이크 같은 게 들어있고, 다른 거는 뭐 당근이나 양배추 요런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일단 요거 물 부어가지고 사 분 조리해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물 부어왔는데 기존에도 요런 제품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구멍 뻥 뚫려가지고 이렇게 젓가락을 끼워서 이렇게 잘 밀봉해 둘 수 있게 요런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더라고요. 아이디어 상품 요런 거에서 봤었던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나온 제품은 처음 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요런 작은 팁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콤 마늘 소스를 뚜껑 위에 올려놓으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거 뭐 따뜻해지면 더 맛있어진다는 이야기겠죠. 그런 것도 적혀 있으니까 따라 해볼게요. 액체 마늘 소스를 요 위에 해서 살짝 따끈따끈따끈하게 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사 분 조리해서 왔는데, 요게 뭐 액상 스프는 별 특별한 게 없었고 분말 스프를 넣다 보니까 분말 스프가 여기 보시면 흰색, 흰색 느낌의 파슬리 가루 좀 들어있는 느낌인데, 실제로 보면 파슬리가 좀 과했나 봐요. 어쨌든 이렇게 약간 녹색 가루에 가깝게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약간 특이해서 보여드리려고 아직 덜 섞고 이렇게만 가져왔습니다. 섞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 향은 그 고기 구울 때 herb salt, garlic salt, herb garlic salt 약간 요런 느낌의 향이네요. 그리고 라볶이, 매콤한 라볶이 맛이라고 했는 것처럼 요거 윤기가 조금 잘잘 흐르는 게 물엿 약간 탄 라볶이, 물엿 넣은 떡볶이 소스 약간 요런 느낌도 있어요. 일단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봐야 되니까. 냄새는 매우 익숙한 냄새예요. 많이 맡아본 냄새.
일단 첫 맛은 딱 먹어봤을 때 마늘에 톡 쏘는 알랄한 향, 이 마늘의 알랄한 향이 많이 나는 것 같네요 일단. 그리고 생각보다 생긴 것보다는 양념 소스의 그런 매콤함? 이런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라볶이처럼. 두 번, 세 번 먹어도 이게 막 특출나게 막 확 온다 요런 막 진한 양념 맛이 아니라 아무래도 마늘이 들어간 컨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은은하게 좀 깔리는 건강한 맛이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뭐 실제로 여기 보면 마늘 후레이크가 들어있으니까 실제로 마늘 함량도 괜찮겠죠. 이렇게 마늘이 물에 들어갔다가 이렇게 불려져서 나오니까 좀 쫀득쫀득하면서 식감도 괜찮은 것 같고, 흔히 알고 있는 마늘 떡볶이라든지 약간 그런 맛에 가깝지 않을까 싶어요. 마늘 떡볶이를 사실 먹어본 적은 없어요. 살짝 먹다 보니까 후추 향도 꽤 많이 나는 것 같고, 근데 처음 한 젓가락 딱 먹었을 때는 크게 자극적이지 않아 가지고 은은한 맛이라서 이게 뭐지? 라고 생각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중독성 있는 약간 그런 맛이 아닌가 싶네요. 매운 것도 은은하게 맛있게 매운 약간 달짝지근하게 라볶이 달짝지근한 매운맛이었는데 입안이 은근히 이렇게 얼얼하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얼얼한 맛 생각하면 최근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마라, 유행하고 있는 마라랑 비슷한 그런 얼얼함이 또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중독성 있지 않을까. 안 먹어보신 분들은 있지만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 요런 맛에 가까운 마늘 면볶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농심에서 나온 마늘 면볶이 홈플러스에 지금 천 원에 판매하고 있던데, 맛은 막 엄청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처음 먹었을 땐 은하고 뒤로 가면 갈수록 약간 중독성 있는 약간 그런 맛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꽤나 인기몰이 할 수 있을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뭐 기존의 다른 제품들이랑 비교를 해보자고 하더라도 딱히 생각나는 제품이 없는 약간 독특한 마늘 향이 독특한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네요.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코코코 라면 볶이, 그것도 천 원이긴 한데 그 제품이랑 비슷한데 마늘 향이 좀 더 가미됐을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그거보다 조금 덜 매운 것 같긴 해요. 자, 오늘의 따끈따끈한 신상 농심 마늘 면볶이였습니다. 가격 천 원 해가지고 한번 드셔보셔도 크게 부담 없는 가격이다 보니까 한번 보이면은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에 또 새로운 신제품 신메뉴로 찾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